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돈도 명예도 권력도 아닌 하나뿐인 생명이라 할 수 있겠죠? 인간의 애착 가운데 가장 큰 것이 바로 생명에 대한 애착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명이 귀한 것만 알았지 그 귀한 생명이 어떻게 무엇에 의해서 유지되는지에 관해서는 거의가 인식하지 못한 채 살아갑니다. 너무도 흔하기 때문에 그 귀중함을 망각한 채 생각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공기입니다. 인간은 결코 공기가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결국 공기는 인간의 생명과도 같이 너무도 소중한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 땅에 공기가 갑자기 사라졌다고 생각해 볼까요? 그럴 경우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인간은 전멸하게 됩니다. 그러니 공기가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우리는 걸으면서도 뛰면서도 잠을 자면서도 일생 동안을 한순간도 쉬지 않고 끊임없이 공기를 마시고 호흡하며 살아갑니다. 하루에도 1리터짜리 병으로 무려 2만 병 이상의 공기를 마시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평생 마시는 공기를 만약 값으로 따진다면 과연 얼마나 될까요? 시편 150편 6절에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라고 기록되어 있듯이 오늘 하루도 우리가 이 땅에서 호흡하며 살 수 있도록 귀한 공기를 값없이 거저주시는 하나님께 먼저 감사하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17장 24절로 25절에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유를 지으신 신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자이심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물입니다. 물은 공기 다음으로 흔하지만 물 또한 없다면 인간은 결코 생명을 유지하며 살 수가 없습니다. 사람에게 오장 육부가 있다면 지구에는 5대양 6대주가 있고 지구 표면의 4분의 3이 물로 덮여 있다면 우리네 인체 또한 70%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기에 인간의 고향은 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물은 곧 지상 생명의 근원이 됩니다. 우리가 음식물을 먹지 않고는 4주에서 6주 정도를 버틸 수 있지만 물을 마시지 않고는 일주일 안에 사망하게 됩니다. 그만큼 물은 인간의 생명 유지에 결정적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 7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공기는 눈에 보이지 않아도 모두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아서 없다고 이야기들을 하지요. 태양도 달도 지구도 공기도 물도 사람도 우주 만물 모두가 우연히 저절로 생겨났다고 주장들을 합니다. 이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입니까? 진화론에 미혹된 현대인들은 안타깝게도 저절로라는 중병에 걸려 있는 것 같습니다. 세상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되었고 그분이 계시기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도 태양빛 아래서 공기를 호흡하고 물을 마시며 살아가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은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3절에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히브리서 3장 4절에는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분을 찾아야 하고 반드시 그분께 나아가 경배와 찬양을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시편 144편 15절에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멘.